와인 애호가의 필수템, 와인 매니아들이 추천하는 최고의 선택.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중 구역 대형 스테인레스 스틸 와인 냉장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백육십팔 병까지 들어가는 대용량이라 와인 애호가들에겐 필수템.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도 딱이야. 온도 조절이 가능해서 내 취향에 맞게 설정할 수 있는 점도 아주 마음에 들어. 공기 냉각 시스템 덕분에 와인이 최상의 상태로 유지되니까 기분 좋게 한잔 할 수 있어. 이렇게 좋은 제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Vinopro의 신제품 와인 냉장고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삼백삼십 리터의 용량에 백팔 병까지 수납 가능하다니 와인 애호가라면 꼭 필요한 아이템. 압축기 냉장고라서 온도 조절도 자유자재로 가능하고 금속 재질로 튼튼함이 느껴져. 선반이 열 개 이상이라 다양한 와인을 정리하기에도 아주 좋고 공기 냉각 방식 덕분에 균일한 온도를 유지해줘서 완전 믿음직스럽지. 이거 하나면 내 와인 컬렉션이 한층 더 빛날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누리드 와인 및 음료 냉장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중 유리 문짝으로 디자인도 세련되고 삼백오십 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와인부터 음료까지 모두 담을 수 있어. 듀얼 존 온도로 각기 다른 음료를 최적의 온도로 보관할 수 있어서 완전 실용적임. 특히 여덟 개의 선반이 있어서 공간 활용도 짱짱. 집에서 파티할 때 이거 하나면 끝이야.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